와우. 뿅. 띠로리로리로. 안녕하세요. 양평 상원이에요. 아우, 밤새 비가 좀 왔어요. 어. 그래도 이제 우산 쓰고 좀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게 미루다 보면 뭐 한도 끝도 없죠. 어. 어, 그렇게 또 많이 쏟아지는 비도 아니고 어쨌든 상가, 상쾌합니다. 이 비 오는 아침 또 이렇게 산을 아, climb of the mountain. 아, 그것이 어, 아, happy happy very happy입니다. 어, 어쨌든 딱 만근 삼십 일차 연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 저 말고도 또 있어요, 어르신들. 예. 아, 아주 부지런하십니다. 아주 건강들 챙기시느라고. 아, 아직 뭐 어제로 따지면 마-, 날이 좀 밝았어야 되는데 비온 관계로 이렇게 좀 흐립니다. 어쨌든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아, 벌써 수요일인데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 챙기시고 항상, 어, 뭐라 그럴까, 어, 남하고 대화하고 이럴 때도 많이 들어주시고, 어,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이런 마음으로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즐겁게. 양평상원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바이바이. 우산 때문에 하트는 말로 하겠습니다. 뾰뿅.